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굿모닝총각들입니다. 이번 시간에 또 좋은 차 신규 매물 4대 정도 들어왔네요. 4대. 많이 안 들어왔어요. 4대 한번 바로 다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포드 익스플로러, 가솔린, 대형 가솔린 찾고 계신 분들 계시죠? 자, 그분들에게만 추천드립니다. 수입차 원하시는 분. 하이브리드도 하나 있기 때문에 같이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사실 하이브리드 2대 가지고 왔는데 한 대는 교환이 하나 있어서 사실 하이브리드는 5천이 넘기 때문에 5천 넘는 차를 사는데 교환이 하나 있는 걸 산다? 조금 찜찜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건 빼고 좋은 것만 한번 제가 소개를 해드릴게요. 지금 이 모델 자체가 6세대가 제가 요즘 계속 소개를 하고 있죠. 63대 정도 있습니다. 지금 최근에 몇 대 나갔어요. 한 4대 정도 판매가 됐고 재고가 지금 63대 남았습니다. 자, 첫 번째 모델 오늘 소개하는 차량은 딱 4대밖에 없어요. 4대. 집중해서 잘 보시면 좋은 차 잘 먼저 골라가실 수 있습니다. 금방 팔리기 때문에 꼭 한번 보셨으면 좋겠고요. 자, 전국에 계신 모든 분들 SUV 제가 전문적으로 계속 추천하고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SUV 필요하시면 꼭 제 영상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3,090만 원 똑같은 차량을 다른 데 가셔서 150만 원, 200만 원 뭐 이렇게 비싸게 사지 마시고 똑같은 차를 비싸게 살 필요가 없습니다. 자, 75,000km 20년식이에요. 자, 이 차는 어떨까요? 자, 일단은 그릴 자체가 굉장히 이쁜 랩터 그릴이라고 굉장히 젊은 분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그런 그릴이잖아요. 자, 이 친구 그리고 이렇게 멋진 시꺼먼 블랙 휠까지 탑재된 정말 근사한 차량입니다. 자, 렌트는 없고요. 사고도 전혀 없습니다. 완전한 무사고, 완벽하죠. 자, 미세누유도 전혀 없습니다. 바로 이거예요. 이 차도 이런 차를 사야 돼요. 실내는 베이지 시트가 들어갑니다. 키 2개 있고요. 전자파킹 오토 홀드, 다이얼식으로 기어 변속할 수 있고 드라이브 모드 기능, 비탈 방지 이런 거 있어요. 파워 트렁크, 선루프, 옵션은 전부 다 동일합니다. Around view 있고, 자, 모든 차가 옵션이 동일합니다. 자, 3,090만 원. 가격대가 지금 75,000km밖에 안 탔는데 가격이 3,090이면 생각보다 지금 많이 저렴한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추천을 드리고 싶네요. 두 번째 차량입니다. 자, 이번에는 하이브리드입니다. 하이브리드 2대 있지만 한 대를 추천드릴게요. 그 중에서. 왜냐하면 이 차가 완전 무사고 차량이거든요. 그리고 신차가는 대략 한 6,900 정도 합니다. 6,900이니까 거의 7,000이잖아요. 현재 5,090만 원이니까 굉장히 많이 감가가 된 거예요. 주행거리 대비. 그래서 이 차는 절대로 신차로 사면 안 됩니다. 감가가 처음에 좀 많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자, 22년식 2만 킬로밖에 안 탔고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깔끔하죠?
그리고 렌트는 없습니다. 사고도 전혀 없어요. 무사고입니다. 깔끔하죠? 지금 뭐 소렌토 하이브리드, 뭐 산타페 하이브리드 거의 차값이 7천이잖아요. 7천, 아 6천이죠. 6천. 그래서 차라리 이제 국산차 그런 거 타는 것보다 이렇게 멋지게 수입차로 5,090에 2만 킬로 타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하이브리드만의 매력이 있기 때문에 잔고장이 생각보다 아무래도 일반 내연기관차보다 고장이 좀 덜 나는 게 특징이죠. 자, 보시면 열선 통풍 기본, 뭐 전자파킹, 다이얼식 기어 변속, 파워 트렁크랑 선루프까지, around view까지 전부 다 있어요. 이렇게 옵션은 다 똑같습니다. 연료 계통만 다른 것 뿐이에요. 자, 구매 1순위로 추천드릴게요. 다음 차입니다. 3,530만원. 자, 세 번째 차량, 오늘 소개하는 차량. 화이트 색상 46,000km 20년식. 자, 수입차이기 때문에 주행거리에 굉장히 민감합니다. 그래서 주행거리가 뭐 2만 킬로만 차이 나도 차값은 300만원 차이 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차는 굉장히 짧죠. 46,000km. 자, 수입차는 주행거리가 굉장히 민감하다는 거. 주행거리가 조금만 차이 나도 가격대가 막 쫙 벌어집니다. 그런 특징들이 있어요, 수입차들은. 자, 성능점검. 자, 렌트 없습니다. 사고도 전혀 없는 모델입니다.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도 깔끔하게 아무것도 없는 정말 성능 100점짜리 차량이라는 거죠. 자, 옵션은 다 똑같습니다. 선루프도 있고 트렁크 깔끔하게 사용하셨고, 자, 이 모델도 1순위로 같이 저는 추천드릴게요. 한 대만 더 볼게요. 자, 신규 매물 한 대만 3,720만원. 자, 리미티드 등급이고 5만 킬로 정도 21년식입니다. 5만 킬로면 사실상 그릴 주행거리 자체가 거의 뭐 주행을 안 하신 거죠. 깔끔하잖아요. 일단 전체적으로 보시면 사이드 스텝도 있고, 자, 깔끔한 외관 가지고 있습니다. 실내는 베이지 시트 들어가 있고, 이렇게. 이 차도 같이 추천드릴게요. 뭐 따로 하자는 없습니다. 그냥 모습 그대로예요. Around view 있고 완전 무사고에 3,720만원. 자, 사고는 전혀 없는 차량이고 렌트도 없습니다. 자, 이 차도 추천을 꼭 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아무래도 매물 자체가 많이 없어요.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제가 5세대를 또 소개를 해드릴게요. 아무래도 5세대가 가격대가 많이 차이 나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서 뭐 5세대가 너무 싼 건 아닙니다. 자, 5세대 다음 시간에 5세대를 또 소개해 드릴게요. 혹시라도 궁금하신 점은 꼭 여기로 빨리 연락 주시면 또 많이 많이 상담을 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